Sportsbox 앱을 사용하기 전에 꼭 필요한 몇 가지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분석할 스윙 영상은 recording 기능을 통해 앱으로 직접 영상을 촬영하거나 아니면 import 기능을 통해 가지고 있는 스윙 영상을 업로드하여 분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둘째, Sportsbox 앱은 정면에서 촬영한 영상을 쓰리디화 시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 즉 down the line 각도에서 찍은 영상을 사용하실 경우엔 에러 메시지가 떠오릅니다. 셋째, 좁은 공간에서 촬영할 때 골퍼의 신체 부위가 카메라 바깥으로 나가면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점점점 버튼을 누르시고 영 점 오 배 zoom out 세팅을 사용하시면 성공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 넷째, 어두운 실내 공간에서는 recording 스크린이 검게 나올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땐 아웃도어라고 쓰여진 버튼을 누르시면 indoor 세팅으로 밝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Indoor 세팅으로 바꿨는데도 어둡다면 실내의 조명을 좀 더 밝게 하거나 아니면 스마트폰 카메라로 슬로우 모션 영상을 먼저 찍어 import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import나 recording한 영상을 리뷰하는 단계에서 꼭 trimming 기능을 사용하세요. 어드레스 시작 전과 피니시 후 동작은 모두 삭제하셔야 가장 신속한 분석이 이루어집니다. 연습 스윙이나 카메라 안으로 드나드는 동작이 찍히면 바로 에러 메시지가 떠오릅니다. 주의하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스윙 분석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바타의 선을 그리기 위해 여러 가지 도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로 코치님들이 가슴과 골반 가운데에서 지면으로 그려지는 수직선과 턴을 표시하는 선을 많이 사용합니다. 다음 위 메뉴의 왼쪽에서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tracker 타일 창이 떠오릅니다. Tracker 종류가 많은데요. 타일을 바꾸시려면 타일 창을 아래에서 위로 swipe up 하면 모든 tracker가 보입니다. 여기서 Edit 버튼을 누르면 타일을 편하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타일을 선택하신 후 Save 버튼을 누르면 다시 분석 페이지로 돌아가는데요. 여기서 tracker 타일을 다시 한번 누르면 투어 선수들 benchmarking optimizer가 떠오릅니다. 한눈에 스윙 포지션마다 비교하기 정말 쉽죠. 그리고 Sportsbox 앱으로는 쓰리디 분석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영상을 투디로 보고 여러가지 선이나 모형을 그려가면서 투디 분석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연필 버튼을 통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슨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학생들마다 각각의 스윙 교정 목표를 설정해 줄 수 있는 watchlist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위에서 맨 왼쪽 타겟 버튼을 누르시면 watchlist 창이 내려갑니다. 여기서 맨 오른쪽으로 swipe 하시면 새로운 watchlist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New 버튼을 누르고 watchlist 이름과 간단한 설명을 입력하시면 tracker를 선택하는 단계로 진행됩니다. 여기서 교정을 원하는 동작에 관련된 tracker를 잘 선택하고 그 다음은 스윙 포지션을 선택합니다. 스윙 포지션 선택하자마자 떠오르는 숫자들은 투어 선수들의 벤치마킹 범위입니다. 여기서 학생의 실력이나 연령에 따라 이 범위를 줄이거나 높일 수 있습니다. Watchlist를 설정하게 되면 그 학생을 위해 스윙을 분석할 때마다 watchlist 수치가 그 범위 안에 들어있는지 바로 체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Sportsbox 쓰리디 골프 사용 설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